치코리타를 짜면 동물성 기름이 나올까? 식물성 기름이 나올까?
그럼 저 친구는 뭘로 움직여?
저 뭘로 움직이냐고?
어.
햇빛, 광합성. 근데 걔네 뭘 먹은 걸 본 적이 없잖아.
치코리타가 뭘 먹는 걸 본 적이 없다? 그럼 내가 치코리타가 밥 먹는 거 가져올게.
아,
<laughs>
실제로 이 치코리타 요리를 하시는 분께서 올린
<laughs> 뭐라고요?
치코리타의 부위별,
<laughs>
그러니까 이걸 보고도 지금 치코리타가 고기가 없다고 말을 하시는 건가요? 두 번째 증거,
사료 먹네.
치코리타 밥 먹습니다.
저 위에 있는 건 근데 풀 아닌가요?
그죠, 풀이죠.
아니, 대가리는 육수용이잖아요. 저거는 어차피 치코리타 고기도 삶으면 잡내 나니까 월계수잎처럼 잡내 잡는 용이잖아요. 짜오는 기름이 나오는 게 아니라 저거는 고기 잡내 잡는 용이라고요. 월계수잎처럼.
아, 동물인데 월계수잎이 달려있는 거다.
아니, 근데, 아니, <laughs>
아, 해조류에서 추출되는 바이오 연료용 기름과 다를 바 없지 않을까.
예. 그러면 둘 다 아니잖아요.
그 동물성도 아니고 식물성도 아니라는 건데요?
그러니까, 둘 다 아니네. 오케이, 비겼다. <laughs>